이제 아까 제가 6종 세트 Absolute Selective 그거 6종 세트 다 발랐잖아요. 이제 바르고 아까 클렌저 세트 거기서 3개 발랐고 이게 이제 네 번째여야 되는데 그 화장품 바르고 이건 이제 10번째로 했어요. 아까 3개에다가 6종 세트 그럼 9개에다가 이제 이게 10번째, 이게 이제 마지막 단계. 근데 이게 다 바른 다음에 이제 마르고 이렇게 타이트해진대요, 얼굴이. <clears throat> 그러면 아래에서 위로 떼어낸다고 그랬거든요. 이것도 이제 새 거니까 요거를 이렇게 뜯을게요. 뜯어서 이렇게 골고루 펴바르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펴발라 볼게요. <coughs> 이렇게 펴바르고 이게 마르려면 얼마큼 걸릴래나. 지금 저희 카페가 이렇게 외져왔어요. 그래갖고 지금 시간이 11시, 밤 11시거든요. 근데 혼자서 카페에서 이렇게 지금 제 피부가 얼마나 좋아지나 지금 실험하고 있는데 시간이 이렇게 늦으니까 조금 무서워요. 혼자 있으니까. 근데 여기도 바르나? 여기 바르는 건가 안 바르는 건가? 잘 모르겠네. 네, 이렇게 더 발라야 되나? 이렇게 다 된 거예요? 이런데 더 바를까? 더 발라야 되나? 아닌가? 이렇게 너무 얇으면 이따 떼어낼 때 빵꾸 나니까 이렇게, 그죠?
아유, 자꾸 자꾸 손대면 안 되겠다. 이거 손에 묻은 거. 이거 어떡하지? 아깝다. 일단 손등에다가 이렇게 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다 마르면 떼어내기 전에 제가 다시 올게요. 이제 15분 정도 이제 지났거든요. 그래갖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안 묻어놔요. 그러니까 이제 다 마른 것 같거든요. 그래갖고 한번 아래에서 위로 띄라 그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와, 하얀 비닐 종이 같네. 이렇게 이렇게, 아이고. 이렇게 다 떼어내고요. 이렇게 하면 다 떼어지죠. 이렇게. 그다음에 이렇게. 이게 막 눈썹 같은 데 붙으면 뛸 때 좀 아파, 원래 조금 아프거든요. 근데 지금 이거는 괜찮은 게 아까 6종 세트를 다 한 상태에서 지금 얘를 한 거잖아요. 그래갖고 좋은 거는 왜 이게 지금 제가 이거 발라놓고 마르는 동안 제가 이 책자를 좀 읽어봤거든요. 읽어봤는데 이 화장품이 세종대왕상 받았대요. 그 다음에 장영실? 여기 뭐라고 써있던데? 장영실상도 받고, 그 다음에 화장품 업계는 최초로 세종대왕상을 받았대요. 세종대왕상이 뭔지는 네이버로 한번 찾아보세요. 저도 그냥 슬쩍 들은 얘기여서 자세히 잘 모르니까 이렇게. 그래서 근데 또 너무 재밌는 게 이거 아까 그 6종 세트에 그 가이드북 있잖아요. 뭘 어떻게 바르는지. 거기에서 ingredient, 그 안에 들어있는 성분을 제가 한번 읽어봤거든요. 근데 읽은다고 뭐 제가 알 것도 아니긴 하지만 지금 토너에 다른 화장품들도 그런지 조금 궁금하기는 한데, 토너에 아까 그 물, 그 화장솜에 바를래, 놓고 바를래, 손바닥에 놓고 바를래 한 거 있었잖아요. 그거 보니까 이 ingredient에 토너 여기에 뭐가 몇 개 있고 뭐가 뭐, 그러니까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들어있고 뭐가 들어있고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거를 제가 개수를 세봤거든요. 몇 개일 것 같으세요? 100개예요. 100개. 뭐 녹차수부터 뭐 별의별 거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100단어가 써 있어요. 100단어. 그리고 nutrition 크림 그것도 101, 제가 잘못 세서 그런지 101개 들어있었고요. 그 다음에 앰플에도 100개 들어있고, 그리고 이게 글씨가 너무 작아서 뚫어지게 지금 개수 세느라고 이렇게 하느라고 지금 눈이 아파갖고 지금 다 못 셌는데, 왜 90 몇 개도 아니고 100개일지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, 그리고 100개씩이나 이렇게 많이 들어갔나? 그렇게 좋은 것들, 물론 좋은 것들만 이렇게 추출해서 넣었겠죠. 근데 정말 별의별 거 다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래서 효과가 얼마나 좋을지는 일단은 이렇게 했어요. 깨끗이 지금 털어지진 않았는데 이렇게 해갖고 헐 이렇게 이거는 이따가 제가 뗄게요. 얘도 이 정도면 이 정도 쳐발랐는데 깨끗은 해야겠죠. 촉촉은 한 것 같아요. 촉촉한데 첫날이니까 예, 내일도 모레도 계속 한번 제가 해서 제 얼굴이 변화됐는지 한번 해볼게요. 저 아직은 여기 회원도 아니고 사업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거든요. 일단 좋은지 안 좋은지 먼저 보고 내일 영상 또 올릴게요. 바이바이.